오늘 시편 21편은 승리에 대한 감사 찬양시라고 이렇게 명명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다른 사람들은 뭐 금요일부터나 아니면 어제부터 명절 분위기를 타고 있을 텐데, 우리는 주일이 끼어 있어서 주일을 성수하고 또 주일 이후부터 명절에 들어가게 될 텐데, 이 기간이 여러분들에게 큰 승리를 주는 그런 즐거운 명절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이 정말 승리에 대한 찬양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 것인지를 이 말씀을 쭉 생각해 보시면서 이번 명절도 그렇고 새롭게 주어진 2022년이 이렇게 하면 내가 승리하는 날들로 이어갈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하시면서 승리의 비결을 배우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는 다윗이 쓴 시인데요. 아람과 암몬의 연합군과 정복전쟁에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이 전쟁을 두 나라가 함께 연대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이기게 됩니다. 그리고 직전에 봤던 이 시편은 아람과 암몬의 연합군과의 전쟁에 출정하면서 부른 승리에 대한 기원시입니다. 직전 시는 전쟁터에 나가면서 하나님 우리가 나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저 나라들이 연합해서 오고 있는 나라들이 있지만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하는 그런 믿음은 선포니까 믿음은 내가 그렇게 될 거라고 하는 것에 대한 내 마음의 확신을 선포하는 거니까 그게 20장이라고 한다면 21장은 승리한 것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본인도 그랬지만 지금 전쟁이 뭐 다윗만 한 건 아니잖아요. 그 선대에도 계속 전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다라고 하는, 그래서 이게 자기를 왕이지만 자기를 제3자화해서 그 왕은 자기도 포함되고 그리고 자기 선대 왕들도 포함되는 것을 얘기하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그 얘기를 쭉 한번 우리 보지요. 그래서 두 가지를 여러분 기억하시고 들어갈 텐데, 하나는 전쟁에 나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갖고 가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겼다. 이겼는데 내가 이겼다, 누가 이겼다? 하나님이 이기셨다. 그래서 하나님께 뭐 한다? 찬양하는 모습. 이 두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2022년의 결론은 뭐예요? 우리가 이겼어요? 안 이겼어요? 이겼습니다. 이긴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니까 우리는 이긴 줄로 믿고 2022년을 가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는 마지막 12월에 가서 뭐 할 거예요? 이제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리는 거지요. 그걸 여러분 확신하시면서 이번 명절도 그렇게 보내시고 또 2022년도 그렇게 한 달 한 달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볼까요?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합니다. 여기 왕은 자기를 말하는 거예요. 또 동시에 또 선대도 말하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이 나라를 통치하고 있는 하나님의 심부름꾼이야. 왕은 여러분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보세요. 왕이 기뻐한대. 여러분, 왕이 기뻐할 일은 사실은 뭔가 우리가 입었을 때, 내가 가지고 싶은 걸 가졌을 때 기뻐하잖아요. 근데 미안하지만 왕은 뭐 부족한 게 있어요, 없어요? 부족한 게 없지. 왕은 뭐 다 가졌는데 자기 말 한마디면 다 끝나. 우리 말하자면 뭐 짐이 곧 국가라 그랬는데 뭐가 있겠어요. 근데 모든 걸 다 가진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무엇 때문에 기뻐해요? 주님께서 주신 힘 때문에 기뻐한다는 거야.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말씀일 수 있겠는데 선교학에서 이렇게 말하거든요. 어느 나라에 선교를 가잖아요. 그러면 선교를 처음에는 잘 받아들입니다. 물론 뭐 처음에 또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지만 일정한 시간 동안은 또 받아들여요. 근데 통계적으로 볼 때 GDP가 한 5,000불 정도 되면 그때부터 사람들이 점점점 교회를 떠난대. 왜 왔어요? 어려우니까 교회를 왔어. 아, 교회 가면 뭐도 준다네? 옛날에는 교회 가면 참 많이 줬어요. 많이 줬, 이것저것 많이 줬고 뭐 여러 가지 얻는 게 많아서 우리 특별히 어려운 시절에 살았으니까 많이 줬습니다. 요즘도 그런 뭐 요즘은 아니 좀 떨어진 옛날 조금 과거지만 가끔 제가 그런 얘기를 들어요. 아니 뭐 교회에서 많이 주던데 요즘은 잘 안 주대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실컷 줘도 뭐 전혀 반응이 없으니까 우리도 좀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하는데 교회는 사람들 생각 속에 어떤 생각이 있어요? 뭘 주는 <laughs> 것을 생각하고 있단 말이죠. 그것처럼 교회 가면 뭔가를 받았어. 근데 지금 사람들은 교회에서 받을 만큼 어려워요. 아니면 안 받아도 돼요. 아니 어찌 보면 주면 잘못 주면 이게 뭐 이런 걸 다 줘요 이렇게 말할 수 있단 말이지. 그 정도로 사람들이 잘 살게 돼서 GDP, 옛날에 GNP라고 그랬어요. GNP가 한 5,000불만 되면 사람들이 점점 어때요? 교회를 멀리 하는구나. 아, 나 교회 안 가도 돼. 막 필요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그래서 점점 잘 사는 사람들이 점점 더 교회를 멀리하는 현상들이 세계적으로 많이 나타납니다. 이런 이 세계적인 어떤 역사를 볼 때 누가? 왕이 주님께서 주신 힘 때문에 내가 뭐 한다? 기뻐한다. 이 고백은 정말 대단한 신앙 고백이에요. 뭐 가난한 사람이 또 뭐 연약한 사람이 그렇게 말한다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고 그거 많이 그랬으니까. 근데 누가? 왕이 말이에요. 왕이 그렇게 말한다는 것은 정말 선교학적으로 볼 때는 대단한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볼까요? 더 기가 막힌 얘기가 나와요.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어때요? 크게 즐거워한다. 여러분 죄송하지만 요즘 누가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천당 가세요? 그렇게 전도하는 사람 별로 봤어요?
아마 역전 앞에나 가면 그런 사람 한 사람 있을까? 일반적인 자리에서는 그런 말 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교인들도 구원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고요. 그리고 밖에 있는 사람들 별로 구원에도 관심이 없어요. 구원이 뭐야? 다들 뭐라고 말해요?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가 좋사오니야. 구원이 뭐 즐겁다? 아니요. 얼마나 대단해요. 지금 상황에서 우리 성도들의 또 일반 그 국민들의 그 마음을 볼 때 이 한 문장은 대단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그 힘이 나에게 기쁨이 됩니다. 주님의 구원이 나의 큰 즐거움이 됩니다. 할렐루야. 이게 진짜 믿음이에요. 주님이 주신 힘이 아니면 내가 못 삽니다. 주님이 주신 그 힘 때문에 내가 기쁘요. 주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것 때문에 내가 기쁘기는 얼마큼 즐거워요? 크게 기뻐요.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정말 진짜 믿음의 사람이라고 봅니다. 그런 진짜 믿음의 사람의 고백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기가 막힌 약속을 2절에서 하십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똑같은 얘기예요. 마음의 소원이 입술로 나오는 거니까 뭐 같은 얘기죠. 마음의 소원, 입술의 요구를 들어주시고 뭐 하지 않으신다?
거절.
거절하지 아니하신다. 어떨 때? 내가 주님의 힘 때문에 내가 기뻐요. 주님의 구원 때문에 내가 즐거워요. 그것도 크게 즐거워요. 라고 고백하는 그 믿음 보시고 내 소원을 들어주시고 내 입술로 고백하는 것을 거절하지 아니하신다는 거야. 우리는 기도는 많이 해요. 근데 왠지 기도 응답에 대해서는 별로 좀 신통치 않은 그런 느낌을 가질 때가 있어. 혹시 왜 안 주시나 생각할 때 나한테 혹시 내가 하나님 주신 힘을 별로 기뻐하지 않지는 않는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정말 피로 값줘 주신 세우신 우리 교회와 또 구원을 별로 크게 즐거워하지 않는 그런 믿음은 아닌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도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뭘 줬어. 근데 그 사람이 아이고 이건 너무너무 내가 갖고 싶었었는 건데 내가 정말 이거 달라고 오랫동안 기도했는데 너무너무 고마워요. 막 반가워서 받는 사람하고 그래요? 알았어요. 거기 두고 가세요. 그렇게 어떤 사람이 좋겠어요? 여러분이 선물을 줬다고 한다면 누가 좋겠어요?
전자.
어? 다음에 누구를 또 다시 주고 싶겠어요? 받았는데 이게 좋아하는 건지 안 좋아하는 건지 필요한 건지 안 필요한지 모르고 그냥 말어. 그럼 그 다음에 뭐 주고 싶겠어요? 미안하지만 별로 주고 싶어요. 없죠. 근데 막 좋아라 하고 야 정말 정말 반가워하면 다음에 또 뭘 주고 싶겠지. 그렇지 않겠어요? 사람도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힘이 나에게 기쁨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구원이 나에게 큰 즐거움이에요. 막 고백하면 하나님이 막 더 주고 싶을 겁니다. 아들을 주신 이가 다른 것들을 아끼시나 안 아끼신다? 안 아끼신다. 안 아끼신다 그랬잖아요.
여러분들이 2022년에 계획을 세웠다는 건 뭐가 있다는 거예요? 마음의 소원이 있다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도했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이 입술을 움직여서 그 요구를 하나님 앞에 말씀 올렸다는 거야. 하나님 어떻게 하신대요? 그것을 이미 들어주셨대요. 그걸 절대로 뭐하지 않으신대요? 거절하지 않으신대요. 이 말씀 붙들고 2022년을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떻게 해주시냐고 보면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세요. 첫 번째, 한번 따라 될까요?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예. 아름다운.
난 이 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어떻게 했어요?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복은 여러 가지 복이 있겠죠. 아까 얘기했듯이 크게 감사할 복이 있고 애게 하는 것도 있겠죠. 근데 내가 정말 야, 이건 너무너무 내가 바랬던 거야. 정말 좋아. 나 이거 정말 속된 말로 더 이상 여한이 없어 라고 생각할 정도로 나에게 큰 만족을 주는 것을 아마 여기서는 아름다운 복이라고 하지 않았을까 싶긴 해요. 아름다운 복 너무 추상적이잖아요. 근데 누가 봐도 이야, 당신 복 받은 사람이다. 나도 좋고 남들도 부러워할 만큼 그렇게 좋은 거. 이게 뭐라 그래요? 아름다운 복이라고 할 것 같아요. 아름다운 복으로 나를 영접해 주시고 나에게 뭘 주셔요? 순금관, 즉 승리의 자리로 나를 인도하시겠다는 겁니다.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 복들은 다 잊어버려도 됩니다. 뭐만 기억하면 하나님이 주신 힘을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구원을 크게 즐거워만 하시면 나머지는 전부 다 따라오는 그냥 부수적인 것이야. 근데 우리는 부수적인 건 잘 외더라고요. 성도들을 보니까. 근데 처음 있는 건 다 잊어버리더라고. 처음 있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보세요. 그럼 어떻게 되는가? 계속해서 첫 번째, 그가 무엇을 구하매? 생명을 구하죠. 하나님, 우리가 이번에 전쟁에 나갑니다. 하나님 전쟁에 나가서 전사하지 않도록 함께 해주세요. 우리 모두가 다 이기게 해주세요. 기도할 거 아니에요? 생명을 구합니다. 그런데 생명을 주시긴 주시는데 그냥 겨우 목숨만 건져주시면 어떤 걸 주세요? 영원한 장수로 줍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다시 한번 보시면 하나님 주시는 복은 무슨 복이다? 완벽한 복이다. 아름다운 복은 완벽한 복이죠. 그렇죠? 그것도 잠깐의 복이에요? 아니요. 영원한 복이라는 거. 잠깐 그냥 야 맛만 봐라 이게 아니라 주시더라도 완벽한 걸 주시오. 그것도 영원히 영원히 내 것이 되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세요. 주의 구원이 어떻다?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주의 구원이 왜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할까요? 제가 언제가 그 말 했어요. 전능하사, 옛날에 우리 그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니 그랬잖아요. 전능하사. 전능이라는 말은 모든 걸 다 한다. 온전전에 뭐 능할 능이 돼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능력, 이렇게 말씀할 수 있지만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뭐냐면 내가 약속한 것을 이루는 능력을 전능이라고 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람 중에 설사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설사 그 누구라 할지라도 내가 한 말을 그대로 다 약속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고야 쉽지. 근데 사람들은 다 한계를 갖고 있어요. 갖고 있는 돈도 한계가 있고, 갖고 있는 건강도 한계가 있고, 갖고 있는 능력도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마음은 절대 하고 싶어. 난 절대로 믿어요. 그 양반이 한다는 걸 믿습니다. 근데 못 해줘요. 못 해주는 게 너무 많아요. 누구만 약속한 걸 반드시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만. 하나님 외에는 누구도 그럴 수 없어요. 어떤 뭐 교주도 할 수 없어요. 다 죽었어요. 하나님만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희들을 구원하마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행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진짜 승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영광을 크게 하신 거예요. 그런 고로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혔어요. 존귀와 위엄은 어디서 와요? 남이 나를 존경해, 나를 존귀하게 여겨, 나를 위엄 있게 봐 라고 하는 것은 누구만 할 수 있어요? 독재자만 할 수 있어. 그건 독재자만 할 수 있어요. 근데 스스로 사람들이 존귀하게 여겨주고 위엄 있게 봐주고 정말 그분을 존경하는 건 누구만 할 수 있어요? 그쪽에서 뭔가 정말 내가 그렇게 할 만한 뭔가를 하셨을 때만 가능한 거예요. 그건 누구만 가능해요? 하나님만 가능해요. 하나님이 뭘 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진짜 기쁨을 주셨고 진짜 큰 즐거움을 주셨기에. 무엇을 통해서? 구원을 통해서. 할렐루야?
아멘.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보세요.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우리가 아까 1절의 말씀으로 돌아가면 그렇게 하나님의 주신 힘을 우리가 기뻐하고 하나님의 주신 구원을 크게 즐거워하면 우리에게 뭘 줘요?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 앞에서 어떻게 살게 해요? 기쁘고 즐겁게 하신다. 우리 즐거운 설 명절 되세요. 뭐 즐거운 즐거운 기쁜 기쁜 얘기 많이 하잖아요. 어떻게 할 때? 주님이 주신 힘이 좋다고 할 때, 주님이 주신 구원이 좋다고 할 때 우리가 말하는 즐거운 설을 맞이할 수 있다는 거야. 즐거운 날들을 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벌써 실제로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어때요? 흔들리지 아니하리. 미안하지만 우리 한 해 동안 살면서 많이 흔들릴 것 같아요? 흔들리지 않을 것 같아요? 많이 흔들리지요. 얼마나 많이 흔들리, 이런저런 일로 얼마나 많이 흔들리겠어요? 인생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하고 파스칼도 인간은 뭐다? 생각하는 갈대다 라고 할 정도로 마음도 흔들리고 여러 가지 많이 흔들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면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어떻게 돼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게 된다. 흔들리지 않는 상황을 우리가 맞게 된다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보세요. 아까 제가 두 나라와 전쟁하고 앞장에는 전쟁하러 갈 때 뒷장에는 전쟁하고 올 때 말했지 않습니까? 이제 마지막 전쟁 끝물이야. 볼까요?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어때요? 찾아내리로다. 뭐요? 전쟁 중에 우리가 이겼어. 이제 잔당들만 남았어. 잔당들을 다 찾아내서 완전히 없애게 된다. 완벽한 승리를 하게 해주신다는 얘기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세요. 왕이 노하실 때 어떻게 된다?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풀무불은 뭐예요? 불을 더 세게, 불이 더 활활 타오를 수 있도록 바람을 집어넣는 거잖아요. 여러분 풀무불 그럼 누가 생각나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생각나잖아요. 그들이 불 속으로 사람들이 불 던져짐을 받았잖아요. 그때 어떻게 됐어요? 던져짐을 받은 사람들은 들어갈 때는 3명이었는데 몇 명이었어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4명이었어. 천사까지. 근데 던지는 사람 어떻게 됐어요? 너무 뜨거워서 던지는 사람들은 죽었어. 던짐을 받은 사람들은 살았는데 머리카락 하나도 상하지 않았는데 던지는 사람들은 죽었다. 왜? 그때 막 풀무불을 더 세게 했으니까. 그런 거란 말이죠. 그렇게 하나님이 노하실 때 그런 일이 생긴다 그 말입니다. 왜 노하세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건드렸기에. 어떤 사람들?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기뻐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을 크게 즐거워하는 사람에게 나쁜 짓을 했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징하신다는 겁니다. 보세요. 왕이 그들의 후손을 어때요? 땅에서 멸해버립니다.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어버립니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어때요? 이루지도 못하고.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해서 스스로 어떻게 해요? 활 시위를 상대방한테도 쏘아야 돼요? 자기한테 쏘아야 돼요?
자기한테 또 한다고. 자기한테. 쉽게 말하면 스스로 자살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마지막에 이렇게 결론을 냅니다. 우리가 14절 같이 보시고 마칠까요? 시작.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찬송하게
아멘.
아멘.
근데 마지막이 뭐예요? 진짜 개성가를 부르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으로 뭘 받으라?
높임을
높임을 받으시라. 그 말입니다. 우리가 주의 권능을 뭐하게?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노래야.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승리했다고 우리가 잘난 척하고 우리가 막 이렇게 하지 않고 이 승리는 누가 주신 것이다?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으로 쟁취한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뭐예요? 하나님의 권능을 노래하고 하나님의 권능을 찬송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라고 마지막까지 겸손하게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의 제가 얘기했죠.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결론이 나지만 서양 사람들은 결론을 말해놓고 그렇게 하면 하고 설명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뒤에는 다 잊어버렸어요. 머리도 복잡하고 한데 다 알고 앞에만. 하나님께서 주신 힘으로 뭐 하자? 기뻐하자. 하나님이 주신 구원을 어떻게 하자?
구원을 크게 즐거워.
크게 즐거워하자. 그러면 이런 우리가 여러 가지 2022년에 많은 일들을 맞닥뜨리게 될 텐데 그때 이런 놀라운 승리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런 명절을 맞이하시고 남은 이런 2022년 모든 날들을 여러분들이 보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